아침에 일어나면 여러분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피로한 몸을 깨우기 위해 진한 블랙커피를 타시나요? 급히 물 한 컵 마시고 곧바로 일터로 향하시나요? 아니면 휴대폰을 들어 문자, 이메일, SNS를 확인하시나요? 저도 한때 여러분과 같았습니다. 현대인의 바쁜 일상 속에서 자기 건강을 돌볼 여유가 전혀 없었죠. 그런데 올해 초부터 저는 완전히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제일 먼저 따뜻한 물에 식초 한 스푼을 타서 천천히 마십니다. 이상하게 들리죠? 하지만 이것이 바로 제가 70세에 가까운 나이에도 놀라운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Dr. Dillon의 건강 비결, Healthcare. 그렇습니다. 다시 Dr. Dillon입니다. 여러분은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70세 의사가 자기 건강 자랑이라니 좀 웃기다. 하지만 숫자가 증명합니다. 제 혈압은 125에 78로 완전히 정상이고 약을 복용하지 않습니다. 당뇨병도 없으며 당화혈색소 수치는 6.0입니다. 이 수치는